여러분께 저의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인해서 심려를 끼쳐드린 데 대해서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이 사건은 지난 보궐선거 당시 2개월 전에 2개월 후에 공식적인 기자간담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의령군정 홍보를 위해서 기자들과 공무원들이 간담회를 수행하는 자리였는데 저를 포함해서 10명이 참석했습니다. 입장에서는 좀 황당하고 터무니없는 주장이고 검찰의 기소 또한 정치적 기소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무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재판이 진행 중인데 실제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저는 성실하게 재판에 임하겠습니다. 반드시 무죄로서 저희 결백을 밝혀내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심려를 끼쳐드려 국민 여러분께 정말 죄송하다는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5월 2일자 우리 국민들에게 이 문자 보낸 거 기억나십니까?
예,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죠.
예, 문자를 보냈습니까? 이 문자의 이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 아쉽지만은 이번 의령군수에 출마하지 않겠다는 내용이 핵심 내용입니다.
맞아요.
그렇죠?
예.
국민에게 문자를 보내고 나서 또 그리고 사무실도 정리하고 또 뭐 혼자 계시는 우리 원룸도 다 정리했다는 소리를 저는 뭐 다른 분으로부터 좀 들었습니다.
조사 많이 하시네요.
그러고
이 의령을 관할 책임자가 오 후보님이 아니라고 역대 군수님들 그리고 또 여러분 잘 아시는 우리 또 국회의원님
네, 네, 네. 이름도 말씀하시죠.
말씀 좋지만은 그리고 저 또 전 군의 의장님들 많은 분들이 저를 다시 컴백하라.
네, 네.
오태완 후보를 그냥 무투표 당선시킬 수는 없다. 제대로 못하는데 이런 어려운 국민의 수치다. 이래가지고 저를 컴백을 시키기 때문에 올라온 것이고, 예.
그 중에 그 우리 의장님 중에서는 제 사무실 찾아와서 그런 표시를 한 적도 없고 본인이 도장을 찍은 적도 없는데 이거는 사문서 위조다. 도장을 누가 파가 찍었다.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아는 바 있습니까?
이제 몸담당 이야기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두 번이나 했잖아요.
그러는데
두 번이나 출마했잖아요.
두 번이나 10번도 할 수 있는 거고, 당시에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시절이었습니다.
네. 네.
촛불 집회가 전국을 휩쓸었어요. 그때 그쪽 당은 쪼개졌어요.
네.
그리고 의령을 위해서 한번 예보기도 올라온 사람이 꾸역꾸역 야당에 들어갑니까? 집권할 집권당에 들어가겠습니까? 아니, 오 후보님이라면 어느 당을 택하겠어요?
저는 뭐 평생 제 정치적 소신이 보수고 우리 당이기 때문에 저는 소신을 지키죠.
그러니까 보수는 보수라 맨날 그리 나쁜 욕을 듣죠.
네. 네.
어느 국민을 위한다면은, 국민이 원한다면은 그 당이 무슨 대수겠어요?
네.
일을 하겠다는데
정치적으로 그래도 우리가 정치를 하면 소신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치 도의적으로 민주당에 미안하지는 않습니까?
민주당이 미안하다.
네.
아니, 국민을 우선하는 민주당이 왜 존재합니까? 기초자치단체장이 꼭 당이 필요합니까?
네. 그러면 왜 정당으로 나왔습니까? 무소속으로 나오지.
그러면은 무소속.
네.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지난번에 두 번이나 민주당 달고 나왔지 않습니까?
민주당 달고 나온 그게 국민을 위해서라니까요.
네.
그리고 어려운 군을 위해서라니고 일하기 위해서.
예.
예, 그거는 꼭 좀 합시다. 하는데
자, 후보님 요거 한번 보십시오. 요 사건, 사진 한번 보십시오. 자, 작년에 우리 민주당 후보로 출정식 할 때 사진입니다. 출정식 할 때 핵심들과 사무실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에 요 사건의 고소인이 여기에 있습니다. 핵심들만 찍은 이게 저 출정식 때 찍은 사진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 출정식 때
그 뒤집어져 있네요. 사진이 뒤집어져 있습니다. 네.
이 출정식 때 유일하게 이 고소인의 증언을 뒷받침하는 증인입니다. 지금 현재 이 증인이 지금 현재 우리 김충규 후보님 지금 선거운동원입니까? 아니면 자원봉사자입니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지금요, 그렇게 국민을 기망하고 속이고 하면 안 돼요.
네. 그래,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이분이 그때 당시 제가 알기로도 작년에 저를 한 번도 좋은 기사를 쓴 적이 없어요. 늘 비판했는데 늘 우리 김충규 후보 사무실에 들락날락 했어요. 이 사진을 제가 찍은 게 아니고 우리 민주당의 김충규 후보님께서 홍보한 사진입니다. 이걸 보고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다 그렇게 생각 안 하겠습니까? 또 누가 봐도 이거 같은 펜으로 보지 않겠습니까? 이분들이 그렇게 이게 더 길게 이야기할 필요가 있습니까? 나는 이 사건의 이 사진이 이 사건의 실체입니다. 저는 국민들께서 판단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뭐 이거 사실은 이 자질 이런 것보다는 저는 그 의령군수 후보로서 군정을 수행할 정책 능력을 얼마나 갖추었는지, 또 그 정책을 추진할 자질을 갖추었는지 검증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김충규 후보님께 한 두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소멸위기, 소멸위기 이랬는데 소멸위기에 대해서 대처 방안에 대해서 준비한 정책이 있으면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예, 소멸 위기에 대해서는 오 후보님보다도 훨씬 더 많이 고민하고 대안을 갖고 있으니까요.
네. 그 부분을 한 가지만 말씀을 국민들께 설명을 한번 해 주십시오.
네, 저는 그거 하면 시간 나가니까 제 할 말 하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하나 더 질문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우리는 농업도시입니다. 기본적으로. 농민의 아들이라고 하셨죠.
농촌 개발하고 농업 경쟁력이 있어야 됩니다. 이 강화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우리 김충규 후보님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경쟁력이나 농촌 개발 뭐에 하겠습니까? 설명 한번 해보시죠.
그러니까요.
네.
저는 시간을 아끼고 제 할 말 하겠습니다.
네.
또 말씀하세요.
아니 뭐 우리 후보님도 말씀하십시오.
아니, 그러니까요. 혼자서 다 하시니까. 예. 지금 저게 기소가 된 것은 그냥 기소가 되는 게 아니에요.
법대 출신이죠.
그냥 기소가 되는 게 아니고 검찰에서 경찰에서 명백한 증거 자료를 가지고 그렇게 기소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재판에 가게 되면 그게 99%가 유죄 확정이 되는 거예요. 그걸 지금 아니 1%가 99%를 이길 수 있어요?
경찰 출신인데 우리나라의 무죄 추정의 원칙도 기본 원칙도 모르십니까?
참 그러네요.
네.
그렇게.
이 소중한 시간에 가장 중요한 후보 자질 검증은 어른군수로서 어른군정을 어떻게 이끌고 나갈 것인지, 정책 수행 추진 능력은 준비되어 있는지 이것을 검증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두 후보의 팽팽한 토론 잘 들었습니다. 자, 이번에.